드디어 유월 이십칠일 공개를 앞두고 있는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 공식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시즌투가 호불호 짙게 갈리게 되면서 시즌쓰리에 대한 기대가 좀 더 커지게 되었는데요. 황동혁 감독 인터뷰에서 시즌쓰리가 시즌투보다 낫다, 개인적으로 시즌쓰리를 가장 좋아한다 라고 하며 자신감을 드러냈었죠. 그리고 시즌 중 가장 충격적이라며 마음의 준비까지 하라고 할 정도였는데 예고편 마지막 이 소리 한 방 때문에 모든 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접어두고 예고편 분석 및 예상 스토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네 명의 진행요원들이 참가자들이 담긴 관을 가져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기훈은 시즌투 마지막 반란을 실패하며 친구 정배를 잃고 처분을 기다리는 장면으로 끝이 났습니다. 개인적으론 성기훈을 과연 게임으로 돌려보낼까? 반란까지 일으킨 플레이어를 살려둔다면 너무 주인공 광고 아닌가? 살려도 이상할 것 같고 죽여도 이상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다시 게임에 참가하는 것으로 보이죠. 바로 다음 장면에 파란색과 빨간색 공이 담긴 뽑기 기계가 등장하는데요. 거기서 빨간색 공을 뽑으며 레드팀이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파란 공과 빨간 공이 들어있는 걸로 보아 오엑스 진영을 떠나 새로운 진영으로 갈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장면을 보자마자 경찰과 도둑 또는 단순하게 술래잡기 정도가 떠오르는데요. 피 묻은 실내화를 신고 좁은 골목을 걸어가는 성기훈의 모습, 그의 뒤로는 파란색 조끼를 입은 시체의 모습이 보이고 시간은 사 분 오십칠 초에서 오십육 초로 줄어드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한 두 게임처럼 술래 역할을 하는 레드팀이 블루팀을 시간 안에 잡는 것만이 아닌 사살해야 하고, 열쇠구멍의 모양처럼 블루팀은 좁은 골목, 즉 미로 같은 길을 헤치고 탈출로를 찾아야 하며 오 분 안에 어떤 결과가 나와야 하는 극한의 생존 게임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떡해, 용식씨랑 금자씨 다른 공 뽑았어. 시즌투에서 금자씨의 손을 놓쳤을 때 자신의 생존을 먼저 생각했던 용식과 다행히도 생존한 금자씨는 용식을 먼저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괜찮아? 너 어디 다친 데는 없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그림이 펼쳐지지 않을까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아마 예고편 마지막 정말 짧게 등장하는 장면에 금자씨가 울고 있는데 이전의 모습은 뒤로하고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용식이 희생할 것으로 보이죠.
다음 장면은 오엑스 진영이 갈린 것으로 보아 투표가 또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 뽑기 기계로 공을 뽑기 전 상황이므로 보이죠. 반란으로 많은 이들이 사망한 X진영 참가자들로 인해 O진영 참가자들의 투표수가 압도적인 차이를 보일 테지만 단순한 게임 진행과 중단에 관련된 투표는 아닐 것 같은데요. 여기서 누군가 뒤를 돌아봐 성기훈을 바라보는 모습, 성기훈의 처분 방식을 플레이어들에게 맡기는 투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게임 경험자의 반란까지 일으킨 성기훈을 참가시키고 그가 상금으로 탄 금액 사백오십육억 원을 포함시켜 게임을 진행하게 할 것이냐, 또는 기존 상금 그대로 유지하며 성기훈을 탈락시킬 것이냐, 성기훈이 게임에 참가했으니 찬성 쪽으로 흘러가진 않았을까 뇌피셜을 펼쳐봅니다. 그게 아니라면 반란을 주도했던 성기훈이 죄책감에 짓눌려 무너지는 걸 보기 위해 참가시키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어서 레드팀과 블루팀에게 각각 진영에 맞는 색상의 박스를 전달하는 장면과 기훈과 같은 배경의 골목길에서 레드팀과 마주한 현주, 마치 싸움을 준비하듯 비장하게 주먹을 쥐고 있는데 이 게임에선 레드팀이 무기를 지급받고 블루팀을 쫓는 듯하지만 블루팀 또한 생존을 위해 레드팀을 공격할 수 있는 룰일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은 용궁선녀가 구멍으로 무언가를 보고 있는 모습. 블루팀인 선녀는 탈출에 성공하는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 레드팀엔 무기가 제공된다면 블루팀엔 열쇠나 뭔가 특별한 것이 준비되어 나름의 밸런스를 맞춰두지 않았을까 하는 장면이었네요. 이어서 나온 장면은 씩씩거리는 민수의 모습. 시즌투 민수가 게임에서 의지했던 세미를 반란이 일어났던 그날 남규가 처참하게 살해하는 장면을 목격했죠. 같은 팀인 남규가 그의 멘탈을 또다시 건들지 않았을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환풍구를 기어다니는 노을, 그리고 진행요원들에게 스캔을 당하는 한 남자의 모습. 이목구비가 시즌투의 경석과 유사해 보이는데요. 시즌투에서 경석을 쏜 진행요원이 노을이었던 게 확정인 것 같고 시체들 사이에 있던 경석을 구해낸 노을이 유출된 사진처럼 진행요원의 옷을 입혔을 것으로 보이죠. 그러면서 노을은 오징어 게임에 깊숙이 조사하게 되고 그로 인해 비밀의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는 듯 보이죠. 그리고 다음 장면, 황준호가 드디어 섬을 찾아내는데 성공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곳엔 현재 다섯 명의 브이아이피까지 있는 상황. 노을과 황준호 두 사람이 적절한 타이밍에 등장하며 기가 막힌 결말을 맞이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시즌쓰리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출연한다는 루머가 많던데 만약 출연해 브이아이피로서 악역을 한다면 정말 잔혹하게 플레이어 중 한 사람을 살해하는 장면이 나올 것도 같습니다. 어, 상상만 해도 장고 분노의 추적자에서 이 장면이 많이 떠오를 듯 싶네요. 그리고 선한 역으로 나온다면 브이아이피로 위장한 경찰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냥 여기는 제 뇌피셜을 휘갈겨 봤으니 기억에서 잊어주세요.
이어서 예고편의 마지막, 돼지저금통에 가득 찬 돈들과 알 수 없는 표정의 기훈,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준희의 모습이 서로 마주보는 듯한데요. 두 사람이 최후의 이인으로서 일 등을 겨루는 게임에서 마주한 것 같습니다. 예고편 마지막 아기의 울음소리가 났다는 건 준희의 뱃속에 있던 아이가 태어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준호와 노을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게임을 중단하며 끝이 나거나 혹은 성기훈이 시즌 원에서 조상우가 그랬듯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든 마지막 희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 중 한 개가 결말이라면 뭔가 김 빠질 것 같은데요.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결말로 시청자들을 다시 한번 놀라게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예고편 분석 및 예상 스토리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힘내라고 꼭 부탁드립니다. 공식 메인 예고편 공개되면 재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무드써치였습니다.